우리 단골.
없어요.
엄마 그때 몸이 좀 안 좋으셨잖아요.
아, 그 멀리 있어. 대구.
아, 그래, 대구 있다 했어.
자기 집도 일이 바빠요.
아, 그것도 뭐 장사하는겨?
장사 안 해도 뭐 할 일이 많아.
<laughs> 젊은 사람이 다 아 키운다고.
아도 다.
우리 아줌마한테 왔다. 어떤 사람이 이런 걸 좀 무서워한대. <laughs> 예.
무서워요.
그래가지고 올리지 마라 해가지고 내가 어지간하면 조심해가 올리.
시끄럽다 이러고.
<laughs> 옛날에 올리니까 무서워하는 사람이 있더라.
아,
요새 이제 추석도 다 돼가는데 단체 손님 좀 안 오는겨.
그러니까 손님 없지. 추석 때가. 추석
하기야 요새는 회식 문화가 많이 없어가지고 옛날에는 막 그냥 모이다면 회식하고 했는데 젊은 사람 회식 문화가 없어졌고.
예. 요새는 그런 게 없어요.
그래가지고 명천은요, 은야는 식당이 다 문을 닫고 가게로 바뀌고 돼요. 옛날에는 다 식당이었잖아요.
예.
술 먹는 회식.
근데 안 요새 뭐, 좀 그렇다니까.
물도 좀 안 좋고 하니까.
그러니까 아무도 설계 찾는 사람은 없어. 그때는 술도 담아 드시고 막 그래.
어쩌든지 몸 건강해가지고. <laughs> 아이고, 그래도 나는, 아이고, 저번에 몸이 안 좋으시다 해가지고 장사 이제 안 하는가 이래 하면서 왔는데, 그래도 하시네.
뭐, 나이 들고.
장 하시는 일이니까 하네, 그죠?
예.
그래도 대단하시다, 계속 하시는 걸 보면.
뭐,
몸만 안 아프면 뭐.
몸이 그냥, 그래, 댕이 있을 수 있으면 막 그냥 사는 거지.
<laughs> 우리 어머니는 뭐 멀쩡하시다가 갑자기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입원해가 있는데, 예, 치매가 갑자기 오고,
아, 그래요? 그런 건 안 해야 되는데, 그죠?
예, 늘 춤추러 다니는. <laughs> 그래, 건강하게 사시다 갑자기 몸이, 처음에 몰랐는데 경찰이 집에 몇 번 모시고 왔어. 그래, 검사를 해보니까 몸이 안 좋은 게 판명 났는 거라. 그 정밀 검사 안 하니까 처음에는 모르겠대요.
약을 안 먹어도 괜찮던가 봐. 약 먹으면 괜찮다. 요새 약이 좋아서 먹으면 괜찮다.
예, 아직 치료약이 없어요, 정확하게.
낫는 데가 더 많아. 장사가 다 안 돼.
그냥 일면.